찬송가 삼백십 장입니다. 삼백십 장. 아, 하나님의
은혜로 있을 데 없는 자 왜 구속하여 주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굳센 믿음과 또 복음 주셔서 내 맘이 항상 편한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왜 내게 성령 주셔서 내 마음 감동해 주 예수 믿게 하는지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주 언제 강림하실지 혹 밤에 혹 낮에 또 주님 만날 그곳도 난 알 수 없도다. 내가 믿고 또 의지함은 내 모든 형편 아시는 주님 늘 보호해 주실 것을 나는 확실히 아네.
아멘. 성경 말씀은 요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입니다. 요한복음 육 장 구 절에서 십일 절 다 같이 한음성으로 봉독합니다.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예수께서 이르시되 이 사람들로 앉게 하라 하시니 그곳에 잔디가 많은지라. 사람들이 앉으니 수가 오천 명쯤 되더라. 예수께서 떡을 가져 축사하신 후에 앉아있는 자들에게 나눠주시고 물고기도 그렇게 그들의 원대로 주시니라. 아멘. 이 오병이어의 기적, 요한복음뿐만이 아니고 마태, 마가, 누가복음에 다 기록되어 있습니다. 여기 구 절 말씀을 다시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구 절 시작.
여기 한 아이가 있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를 가지고 있나이다. 그러나 그것이 이 많은 사람에게 얼마나 되겠사옵나이까.
아멘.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그런데 누구에게 있어요? 한 아이에게 있다고 있습니다. 어, 마태복음에는 마태복음 십사 장 십칠 절에게 십칠 절에 우리에게 있는 것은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 뿐입니다 라고 했습니다. 요한복음에는 아이에게 있는 것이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아이에게 있습니다 라고 했고요. 마가복음에 보면 마가복음 육 장 이십팔 절 그냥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가 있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누가복음에는 우리에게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밖에 없습니다 라고 했습니다. 이거 가지고 뭐 하겠느냐 하는 겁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같이 하시니까 오천 명이 먹고도 남았습니다. 더 정확히 말한다면은 이만 명이 먹고도 남았습니다. 우리가 이 땅에 살아가면서 나에게 있는 것을 무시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우리들은요, 내가 얼마나 귀한 존재인지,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이 얼마나 대단한 것인지 잊어버리고 살 때가 많습니다. 나에게 있는 것을요, 너무 우습게 여기고 하찮게 여기고 이것 가지고 뭐해? 근데 사람들 보통 아이큐가 얼마나 됩니까? 한 백 정도 되잖아요. 우리나라 사람들 평균이 뭐 백오 정도 된다. 우리나라가 뭐 세계에서 제일 높은 수준이죠. 백. 그럼 구십은? 구십만 해도요, 대단한 능력입니다. 그것 가지고 못할 거 아무것도 없어요. 우리가 걸어가는 거, 두 발로 걸어가는 거, 예? 소, 손으로 뭐 하는 거 모르겠어요. 아직까지 만들어지지는 않았지만 로봇가 아무리 정교하다고 해도 로봇 손 하나만 만들어도 사람 같은 손 만들 수 있겠습니까? 뭐 수조 원 들여도 인간의 기술로는 못 만들걸요. 우리처럼 유연하게 두 발로 걸어 다닐 수 있습니까? 손가락 움직일 수 있습니까? 말을 할 수 있습니까? 이런저런 다양한 상황에서 그때그때 판단을 내리고 무엇을 할 수 있다는 것 대단하지요. 근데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사람들을 보면은 하나님께서 자기들에게 허락하신 힘, 또 허락하신 시간, 허락하신 온갖 재능들을 그냥 사용하지 않고 이것 가지고 뭐해? 나는 힘이 없어. 나는 머리가 안 좋아. 나는 뭐해? 하면서 그것들을 우습게 여기고, 보리떡 다섯 개와 물고기 두 마리뿐입니다. 이것 가지고 뭘 할 수 있겠습니까? 하죠. 하지만 예수님은 그것을 가지고 큰 역사를 행하십니다. 나에게 있는 것, 내가 보기에 우습게 보여도 그것 가지고 주님께서 원하시는 내 삶의 길을 갈 적에 놀라운 역사가 일어나고 내가 그것을 보며 놀라고 행복한 삶을 살아가게 될 줄 믿고 믿음으로 나가는 우리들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저는 이 본문 말씀을 읽으면 그 어렸을 때 읽었던 돌멩이국이라는 그 동화가 생각이 납니다. 나중에 보니까 책으로도 나왔더라고요. 저, 제가 읽은 건 그 두꺼운 동화책 중에 그 짤막한 이야기예요. 근데 나중에 보니까 그림책으로 해가지고 나와서 내용이 좀 각색돼서 외국인 작가가 쓴 동화책이 단행, 단행본으로 돌멩이국이 나왔더라고요. 제가 읽은 건 이런 겁니다. 어, 군인들이 이제 전쟁이 끝났어요. 고향으로 돌아갑니다. 근데 가는 길에 식량이 떨어졌어요. 어느 마을에 들어갔습니다. 그러니까 거기 마을 주민들이 어떻게 하겠습니까? 뭐 음식물 다 전쟁이 끝나, 끝났으니까 다 살기 힘들잖아요. 먹을 것도 없죠. 그러니까 뭐 합니까? 먹을 거 군인들 뭐 이제 전쟁 끝나서 돌아가는 군들한테 뭐 먹으라고 음식물 내놓겠습니까? 그래서 거기 그 부대 이제 책임자가 그 생각을 했습니다. 그리고는 마을에다 소문을 퍼뜨렸어요. 돌멩이국을 끓인다는 소문을 퍼뜨렸습니다. 그러고는 이제 가마솥을 큰 걸 빌려가지고 동네 사람들 보는 큰 마당에서 거기다 불을 떼고 물을 가득 붓고는 병사들한테 야, 이상하게 생긴 돌멩이들이 있으면 몇 개 가서 주워와라. 그래가지고 물을 끓이고 거기서 사람들이 보는 앞에서 이상하게 생긴 돌멩이들을 그 가마솥에다가 집어넣습니다. 그리고는 그때 한 병사가 옆에서 중얼거립니다. 아, 여기에 당근만 넣으면 진짜 맛있겠는데. 또 좀 이따 다른 병사가 말합니다. 여기에 배추만 넣으면 진짜 맛있겠는데. 아, 여기에 보리쌀 한 줌만 넣으면 맛있겠는데. 그래서 동네 사람들이 이거 가지고 저거 가지고 해서 나중에 그걸 끓여가지고 동네 사람들하고 다 같이 먹는 아주 맛있는 수프가 됐다. 이제 뭐 그런 이야기입니다. 자, 이건 이 오병이어 기적 보면서 이렇게 자주 떠오르는 어릴 때 제가 읽었던 책의 내용입니다만, 우리가 자, 나의 것, 나의 재능, 그것이 주님 앞에 드려져도 크게 쓰일 수 있습니다. 근데 교회 안에서는, 그죠? 나에게 있는 것, 너에게 있는 것, 그죠? 그것들이 각자 끊어질 적에 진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가 일어날 수 있죠. 그러니까 여러분들 여기 나이 드신 분들 계신, 아이, 나 이제 뭐 다 늙었어, 나 이제 할 것도 없어, 그렇게 말씀하시지 마시고, 그죠? 나에게 있는 거 작은 거 하나, 그것들이 모여질 적에 사실은 아름답게 빛나는 놀라운 보석들로 바뀌게 되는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거, 아직 내가 할 수 있는 거, 그죠? 그것들이 주님 앞에 드려지는, 그리고 그것이 모아지는 늘 푸른 나무 교회 될 수 있기를 소망합니다.
아멘.
그리고 나에게 있는 것들, 그거 시시하다고 생각하지 않았으면 좋겠습니다.
아멘.
주님 앞에 드려질 적에 가장 아름답고 귀하고 놀라운 역사를 이루는 하나님의 은혜의 통로이고 능력의 통로가 된다는 사실을 기억하며 살아가는 우리들의 삶이 될 수 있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
기도합니다. 하나님 감사합니다. 저희들 사랑하셔서 은혜 가운데 불러주셨습니다. 늘 푸른 나무 제단을 통해 함께 믿음의 길 가게 하셨습니다. 우리들 한 사람 한 사람에게 주님께서 허락하신 은사들, 그것들이 다 끄집어 내어져서 하나님의 놀라운 역사를 이루어가는 늘 푸른 나무 제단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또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것들, 이 땅을 살아가면서 마음껏 꽃피고 열매 맺는 하나님의 귀한 선물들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아멘.
이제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와 하나님 크신 사랑과 성령님의 감화 감동하심이 주님 사랑하는 백성들 위해 영원히 함께 하시기를 축원하옵나이다.
아멘.
아멘. 오늘도 함께 하신 여러분 감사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들 각자에게 허락하신 은사들이 늘 푸른 나무 제단을 통해서 마음껏 발휘되고 역사하는 놀라운 은혜 소망하며 함께 믿음의 길 갈 수 있기를 소망.